법인 컨설팅이라고 하는 영역이 굉장히 광범위합니다.
방향은 누구나 알고 있다. 하지만 그걸 행동으로 옮기냐에 따라서 본인의 성과가 달라질 수 있다. 강의가 그 시행착오의 횟수를 줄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트렌디한 부분이 가장 핵심일 것 같습니다. 본업에서 성장도 중요하고요. 그리고 또 보험인으로서 성장도 이루어낼 수 있는 그 부분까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